印象的に選手になっていたんですね。
자, 자리 들어가시고요. 음. 아, 씨. 세이브승. 어, 아, 존나 좋아 보였는데. 음. 오늘, 오늘 다카하시가, 어? 어, 승, 승리 챙기, 뭐야, 챙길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 음. 그리고 둘 다 존나게 쳐맞았, 쳐맞았는데, 어, 어, 얘도 다카하시. 어, <laughs> 어, 확실히 야구 바다가 터지니까, 음, 어, 확실히 한 번 터, 그러니까 야구는 한 번 터지면 잘 터져. 어. 근데 올 시즌에 너무 안 터져, 안 터져서 그렇지. 그리고 선발들도 영 개판이었고, 음. 그 요코, 어. <laughs> 요코 씨. 어. 어. 또 불펜에, 어, 아무튼 오늘은 뭐 불펜에 막, 불펜에서 졌다고는 할 수는 없지 뭐. 음. 물론 팔 회 때 일 점을 줬지만은, <laughs> 어, 아무튼, 음. 요코, 어, 똥배 사망, 한신 똥배 사망, 씨발 족같네 진짜. <laughs> 일단은, 어, 야, 그러니까 이 두 경기는 이제 가지고 갔지. 근데, 어, 자, 어, 세이브승 들어올 것 같고, 어, 마행까지 들어올 것 같고, 야쿠 오버 들어올 것 같고, 어, 이렇게 묶었어야 되는데, 아, 씨발, 족같네, 씨발. 아무튼 오늘도, 그러니까 일야가 굉장히 어려웠었거든, 오늘도. 음, 확실히 이거는, 이거는 확실히 좋아 보였어. 어, 이 세이브승은 확실히 좋아 보였어. 어, 그래서 방장도 닥치고 그냥 세이브승 가라, 가라고 했고, 예. 음, 가라고 했고. 나머지는 너무 어려운 거야. 어, 이것도 영 껄, 껄끄럽더라, 껄끄럽더라고. 어, 근데 어, 어제 이제 주인씨가 십 회 때 이제 연장, 연장 가가지고 이겼, 이겼잖아. 어. 그래서 오늘 한신이 이제 이토 카드, 이토 나오면서 이제 왠지 승을 챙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음, 한신이, 아니, 이토가 개처맞았네, 씨발. 어. 그리고 한신이 그, 무, 이사 만루를 그때 안타를 쳤어야 돼. 어. 거기서부터 꼬인 거야, 그냥 거기서부터. 어. 아, 씨발. 에휴. 아무튼 뭐, 그 이사 만루, 만루 때 뭐, 한신이 안타나만 쳐줬어도, 음, 좀 아쉽다. 음, 아무튼 뭐, 어, 어려웠어. 방장, <clears throat> 방장은 경기 어려울 때는 항상, 어, 십 콩, 오 콩, 딱 이렇게, 이렇게만 가. 풀콩 한 장, 그 다음 오 콩 하나, 어, <clears throat> 이렇게 간다고. <clears throat> 음. 소뱅도, 아, 음, 존나 못 치네, 진짜. 야.
자, 아무튼, 음. 아. 이것도 아직 몰라. 어, 노리모토가 지금, 그래, 오, 오늘 노리모토가 팔 위까지 올라오니까 지금 잘 맞고 있잖아. <laughs> 아씨, 뭐라 진짜. 아. 라쿠텐 승도 좋아 보였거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노리모토상 만약에 어, 육 이닝, 칠 이닝까지, 그러니까 육 이닝까지만 어, 던지고 내려가면은 분명히 또 지바롯데가 승기 잡을 거란 말이야. 어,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팔 회까지 노리모토상이 지금 올라왔는데, <laughs> 어, 어, 아무튼 오늘 감독이, 어, 노리모토한테 좀 얘기 좀 한 것 같아. 어, 오늘 좀 긴, 길게 좀 소화 좀 해달라고. 음. 아, 아무튼, 음. 끄지라, 끄지라, 씨발, 끄지라. 어. 왜 십사 일로 돼 있노, 씨발. 십육 일인데. 어. <clears throat> 가자. 음. 마, 어이, 토사장, 어, 다시 가져가. 어. 야, 다시 가져가. 어디서? 어. 십오 공. <laughs> 칠월, 어, 아, 아, 요거, 요거 쓰면 되지. 응. 다시, 어, 십오 공이니까, 어, 구십일 공. 맞지? 어. 자, 가보자. 아, 세이브를 추고 잡고 갔어야 돼. 아, 왜, 아, 왜 한신으로 갔을까? 어? 아, 짜증나, 씨. <clears throat> 아, 어떻게, 자, 아니, 불과 이십사 시간도 안 지났는데, 어? 야, 빠따, 이렇게, 빠따 이렇게, 이렇게 죽어버리냐. 한신. 와, 진짜. 할 말이 없다. 어. 아무튼, 오늘은, 어, 초이스를 방장이 잘못했고, 아, 그리고 어려웠어. 어, 좀 어려웠어. 어. 그래서 금액을 줄여서 간 거고, 어. 아, 가자. 아, 필요 없다. 가자. 어. 갑시다. 음. 자, 믈브, 음. 피츠, 어, 샘플, 어. 피츠가 스윕 당할까? 어? 내일, 어? 그래도 이제 오스발도인데, 어, 피츠프레. <laughs> 어, 그래. 음, 애들, 어, 화사, 어, 시즈, 어, 시즈, 어, 화사. 하, 가지 말래. 이렇게. 어, 얘 가지 마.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음, 볼티, 음, 마이애미, 어, 볼티 승. 어. 자, 그리고, 어, 필라, 음, 샌디, 어. 루고, 오늘 뭐 스넬이 개털렸지만은, 물론 최근 들어서 스넬이 너무 잘해줬어. 그래서 한번 털 때는 됐, 됐었거든. 어. 근데 루고도 잘해. 어? 형님들 루고도 잘한다고. 근데 내일 휠러야. 잭 휠러. 필라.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아. 또 샌디가 또 기세 한번 꺾이면 또, 어, 와르르르 또 무너지거든. 어. <laughs> 필라스. 샌디, 샌디는 못 가겠다. 어, 토론토, 음, 애리조나, 음, 기쿠치, 어, 이제 류뚱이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옵니다. 어, 기쿠치, 음. 그 다음 헬리, 헨리, 어, 토론토 승, 어, 오부까지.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어, 메츠, 어, 다저스. 자, 어, 닥치고 오버. 어. 어. 그러니까 밀러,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어, 밀러는, 어, 근데 지금 매치 빠따가 영 별로거든. 어, 별론데, 어, 밀러가 항상 보면은, 어, 홈이든 원정이든 최소 삼 실점, 어, 최소 삼 실점, 삼에서 한 사 실점 정도는 하고 내려왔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분명히 이제 슈어저 같은 경우도 다저스가, 어, 어느 정도는 쳐줄 거야. 음. 아무튼 오버가 제일 좋아 보여. 음. 자, 신시. 음. 야, 신시 씨발. <laughs> 어, 올스타, 올스타전 이후로, 어, 망가진 신시. 어, 어, 신시도. 어. <laughs> 어. <clears throat> 자, 캔즈 안 갑니다. 템파나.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앵무, 음. 워싱턴. 음. 야, 이거 그러니까 내일도, 어, 선발 차이에서 좀 많이 나는 티, 그러니까 오늘도 아니 지금 앵무 워싱턴 앵무, 아, 앵무랑 워, 워싱턴 같은 경우도, 어, 선발 차이가 좀 나거든. 어, 그러니까 오늘도 좀 잘 골라가야 돼. 어, 잘 골라가야 된다고. 음. 컵스는 안 가고, 음, 텍사스. 어. 야, 잠깐만. <clears throat> 음, 텍사스. 음. 클블. 어. 아, 클블. 어, 클블 일 점 구. 음. 그리고, 음, 폴로. 음. 양키스. 이거 게리콜이거든? 어? 어, 앤더슨이랑, 어. 어.
그냥 키는, 어, 씨발. 홀로. 어, 자, 그리고, 어, 천사. 음. 야, 이 경기 뭐냐? 어? 천사가 결국 이겼더라? 어? <laughs> 아, 존나 얼굴 저, 저, 씨, 십이 대 십삼, 십삼, 십삼으로 이겼더라. 천, 천사가. 야, 진짜. 어. 자, <laughs> 레지스턴스. 어. 아, 씨발, 한심 족같네. 개 같은 새끼, 씨발. 어. 오플. 음. 미네. 어. 어, <laughs> 미네스. 어. 아, 시어스 잘해. 시어스. 어, 근데, 근데 미네소타 라이언이야. <laughs> 어, 어, 미네스. 어제는 미네, 그러니까 어제는 미네 마헨이 좋아 보였는데, 그래서 어제 내, 방장이 양마랑 미네, 어, 미네 마헨승 간 거 아니야, 주력을. 근데 내일은 좀 마헤, 어, 미네, 미네 마헨은 좀 삼가하세요. 아시겠죠? 음. 시애틀 디트. 설마 디트가, 어, 시애틀 얘도, 얘도 밀러거든? 어, 다저스도, 어, 똑같은 이름, 이름만 똑같아. 어, 어, 아무튼, 어, 이 시애틀 밀러가 더 잘해요. 다저스 밀, 밀러보다. <laughs> 아시겠죠? 어, 아무튼, 어, 지금 디트가 미쳐있는 상태인데, 어, 아, 시애틀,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오, 오, 음. 어, 아니, 오, 그러니까 내일 믈브 같은 경우 잘 올라가야 돼. 진짜. <laughs> 진짜 잘 올라가야 돼. 어? 형님들. 음. 지, 진짜 다 정배가 좋아 보여. 물론 올 정배가 뜰, 뜰 수도 있어. 어, 그건 아무도 몰라. 음, 하지만은 그냥, 어, 오늘 분석 결과 올 정배가 좋아 보여. 어, 어, 피츠 빼고, 어, 피츠 빼고, 어, 클블 빼고. 어, 어, 이 경기는 솔직히 승패는 모르겠고, 어, 다저스가 밀러기 때문에 모르겠어. 어, 어, 모르겠고, 아무튼 난타전이 좀 나올 것 같아. 어, 그리고 아, 이 경기 좀 어렵고, 어, 이 경기는 좀 어려워. 이 경기 어렵고, 그리고 어, 이 경기, 어, 이 두 경기는 가장 조심해야 돼. 이 두 경기, 어, 가장 조심해야 돼. 이 두 경기랑, 어, 볼티까지 이 세 경기, 어, 이 세 경기. 어. 아시겠죠? 빼, 아, 빼줄게, 빼줄게. 아, 씨발. 빼줄게. 어, 빼줄게. 아, 그냥 알았어.
아니, 빼줄게, 빼줄게. 어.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아이씨. 음. 그러니까 이게 일야를 먹었어야 돼. 아니, 금액은 얼마 안 되지만은, 어? 뭐 이거 어차피 부지력 들어와도 이, 이십 콩, 약 한 이십삼 콩 돼. 어. 이십삼 콩 된다. 한 이십이 콩 된다고. 근데 어차피 뭐 칠 콩밖에 못 버는데, 어, 기분이 나쁘잖아, 씨발. 어, 기분이 나빠. 아침 물보는 그래도 주력 먹어서 다행인데, 어. 아, 초이스를 세이브 승을, 세이브를 추를 잡고 왔어야 돼. 아, 세이브는 정말, 정말 좋아 보였거든. 어, 정말로. 음. 세이브. 그래. 오늘 니오넴 점수도 못 내잖아. 어. <laughs> 라쿠텐 왜 삼, 왜 삼, 왜 삼 대 삼 됐노, 라쿠텐. <laughs> 그러니까 오늘 보면 야구 빼고는, 야구하고 세이브 빼고는, 어, 지금, 어, 세이브, 어, 세이브 정배였지. 어. 그러니까 야, 야쿠르트도 정배였고. 음. 아무튼, 어. 존나, 존나 어려워, 하여튼. 오늘 존나 어려워. 오늘 스코어 봐봐. 야쿠, 야쿠 말고는, 어, 뭐 주인씨도 역배였고, 어, 어, 그 다음 뭐, 오리스, 어, 소뱅도, 어, 소뱅도 이제 정배였는데 터졌고, 어, 일 대 이. 어. 아무튼 굉장히 어려웠어, 이러면. 어. 음. <clears throat> 자, 아, 아무튼 뭐, 다시, 어, 씨발. 아, 이연승 갔어야 되는데, 씨발. <laughs> 저거. 야, 토사장, 너 십오 콩 그대로 가지고 있어라. 어. 어. 자, 그러면, 음, 내일, 어, 내일도 일야가 있어요. 에? <clears throat> 월요일에도, 음, 일야가 있기 때문에, 내일, 어, 내일은 확실하게 좀 좋아 보여, 일야가. 음, 어, 확실하게, 지금, 어, 이겨, 어, 벌써 지금 라, 라인업 떴어. 어, 라인업, 라인업 떴고, 경기 안 끝난 건 아직 안 떴지. 응. 자, 아무튼 간에, 음, 내일은 확실하게 일야가 좋아 보여. 음. 내일 일야는, 어, 확실, 확실하게 좋아 보인다. 어, 아시겠죠? 어. <coughs> 음. 자, 그러면 내가, 잠깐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써줄게. 음, 이렇게 써줄게. 아, 음.
근데 어, 아, 이것도 좀 어, 뭔가 좀 찝찝해. 어, 밀워키가 왠지 수입할 것 같아. 어, 지금 신시하는 꼬라지 보면은 <laughs> 밀워키가 수입할 것 같아. 어. 어, 나머지는 갈만해. 어, 나머지는 갈만해. 어, 아시겠죠? 어, 나머지는 갈만해. 어. 이 경기도 약간 걸리는데, 어, 그래도, 어, 어, 휠러 믿고, 예, 가면 됩니다. 어. 자, 아무튼, 어, 씨발. 어, 술이나, 술, 술이나 한잔 빨러 가야 되겠다. 아, 도저히 기분 나빠서 안 되겠다. 어. <laughs> 자, 그러면, 어, 어, 내일 뵙도록 할게요. 내일 일야 있어요. 예? 어, 일야가 몇 시부터 있냐면 내일, 어, 내일도, 음, 그러니까 한 시부터 있어. 어, 한 시부터. 소뱅이랑 오릭스. 그래서 열한, 열한 시에 올게요. 아침. 아시겠죠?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음.